안녕하세요, 겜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게임이 아니라 캐릭터 바꾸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. Facerig라는 거예요. 일단은 여기 여러가지 캐릭터가 있는데 이거를 다 바꿀 수 있거든요. 게임상에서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도록 할게요. 제가 그래도 결제를 했으니까. <laughs> 너구리도 있고요. 너굴 너굴. 악마도 있습니다. 목소리가 변하진 않아요. 자, 귀여운 고양이. 고양이 보이시나요? 왜 안 보이니? 아, 제 표정마다 이게 변해요. 이, 우, 에, 오, 아, 우. 이렇게 비열한 표정은 아닌데 얘네가 왜 꺾여있지? 내 얼굴이 제대로 안 보여서 그런가? <clears throat> 여기 모자도 쓸 수 있어요. 고양이가 이렇게 모자도 쓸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제 캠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거 인식해서 하는 건데 왜 내가 하는 대로 안 하지? 한다. 이렇게 아, 우, 이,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쁜 소녀도 있고 이게 배경도 바꿀 수가 있거든요. 배경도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바꿀 수 있고, 배경 싫다 단색으로 해서 크로마키 써서 게임할 때 얘만 나오게 하는 거예요. 나중에 자주 좀 이용해야겠어요. 맞네.
또 귀여운 것도 있는데? 어흥, 앙, 오. 호랑이도 있고 시바견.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? 오. 가끔 인식이 안 되면 자꾸 멈추네요. 나 인식 못하는 거야? 그런 거야? 이제 한다. 웃기도 해요, 이렇게. 이렇게 웃기도 하네요. 귀엽죠? 시바견 나중에 해야겠어요. 이건 뭐지? 음식도 있네? 음식도 있어요. 아, 우, 이. 자, 용도 있고. 뭐야, 용이야? <coughs> 용이 왜 안 보이지? 캐릭터가 엄청 많아서 산타도 있네. 이거 뭐지? 아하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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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. 이게 설정할 때는 인식이 잘 안 되나? 하, 후, 아, 이. 왜 인식을 안 해? 나 얼굴 인식해. 아, 정면을 봐야 되네. 정면이 인식이 편하네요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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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히. 몸은 안 움직여요. 얼굴 표정만. 아, 우. 어디, 징그러운 것도 많아. 이쁜 것도 많고. 시바견 이거는 너무 귀엽다. 이거 좀 많이 써야겠어요. 양. 그러면 오늘은 여기로 마치겠습니다. 이걸로 안녕.